어, 정말 십여 분이 안 걸리네요. 해변가에 있는 리조트 호텔입니다. 공항 호텔까지는 택시비가 홍콩 달러 팔십 불. 열한 시쯤 도착했는데 추가 요금 없이 바로 얼리 체크인하게 해주셨고, 또 방을 두 개 각각 빌렸는데 연결 룸으로 센스 있게 배정해 줬습니다. 아, 이게 하루 조식 포함해서 하루 한 십오만 원 정도의 비용인데, 워낙 마카오 쪽에 호텔은 비싸서 이, 이 정도로 사성급 호텔 가격을 십오만 원 미만으로 찾기는 어려운데, 여기 약간 외곽이다 보니까 그 가격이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이제 셔틀버스가 운행은 되는데요. 마카오 구시가지까지 가지는 않고 그랜드 리스보아 호텔까지 셔틀버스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동을 하려면 여기 프론트에서, 어, 택시를 불러달라고 하면 됩니다. 이 삼십, 삼십일 룸을 했는데 화장실도 컨디션 좋고 좀 낡았을까 싶은데 전혀 낡지 않고 상태도 깨끗한데요. 룸도 넓고, 네. 킹 베드에 소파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고, 무엇보다도 이, 야, 이 베란다 멋지다 진짜. 호텔에서 보는 저 멀리 Hac Sa Beach view가 끝내줍니다. 파도가 치는 데를 보면은 정말 해변이 모래가 좀 검어요. 옆방에 우리 딸내미도 구경하고 있어 잘 찍고 있다. 이 커넥트 룸이라고 해서 옆방하고도 이렇게 가족끼리 오면 연결되게 돼 있고, 음, 물 두 번 열어야 되는구나. 아, 그렇구나. 야, 이 트, 여기 트윈 룸도 좋네. 이 층에 있는 수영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카페, 키즈 카페처럼 애들 놀이방도 있고, 안에 데스크도 있고, 그냥 무료로 필요하면 이렇게 빌려주고 있습니다. 야, 이게 뭐 넓은 수영장이, 어, 큰 리조트답게 매력이네요. 작은 애들 풀도 있고, 여기 넓은 풀도 있고, 아, 좋다. 여기가 지금 수영장이 온수풀이어서 물이 따뜻해가지고 수영하기 진짜 좋습니다. 아, 해는 서 지고 있고.
실패.
<laughs> 생각보다 안 돼. 미끄러워서 위험해. 어. 이십 대 딸은 수영장 샷 건지려고 이래 찍고 저래 찍고 있습니다. <laughs> 이 수영장은 뒤로 또 연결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바다예요, 바다. 새들이 얼마나 지저귀는지 완전 자연 속에 있는 그런 것 같고, 야, 여기는 바다입니다. 야, 멋지다. 적당히 놀다가 음료 한잔 해볼까요? 주문은 여기에서 큐알코드에서 주문을 하면 됩니다. 테이블에서. 어우, 시원하다. 맥주 하나 시켰어. 코로나. 첫날 저녁은 나가지 않고 여기 카페 파노라마에서 해결할까 합니다. 볶음밥, 락사, 완탕면 이렇게 세 개를 시켰습니다.
엄마는?
조식 뷔페 하는 곳인데 저녁에 이렇게 카페테리아로 운영합니다. 완탕 누들부터 먼저 나왔네요. 음, 마치 뭐랄까 어묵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탱탱해요. 이 구운 돼지고기하고 이 면이 진짜 이게 일품이네.
조심해. 앞으로 먹어야죠.
먹을수록 맛있네, 이 집 완탕면. 이건 당신이 좋아하는 락사가 나왔네요.
음.
음, 계란도 들었고 새우, 오, 새우 듬실하게 들었고,
새우. 아,
오.
면, 우동면, 굵은 우동면이었네.
우동면으로 넣어주네.
시큼한 향이 올라온 대신에 신맛은 덜하고 매콤합니다.
락사 국물 한번 먹어볼까? 어우, 와. <clears throat> 나는 맵, 맵는 거 잘 못 먹는 맵찔이로서 와, 얼큰하고 칼칼하네. 근데 이거 볶음밥 나오는데 새우가 엄청 큰 타이거 새우 같은 새우 같은 거 큰 새우를 넣어주네.
엄청, 이거 약간 킹타, 어, 뭐, 타이거 새우 같은데? 이거는 그냥 튀김 같
음, 야, 타이거 새우 먹어보니까
약간 랍스터 먹는 거.
진짜 나도, 나도 먹는 것 같아. 바로 배가 불러서 바로 지금 방으로 들어갈 수는 없어. 잠시라도 걷다가 음, Hac Sa Beach.
음.
다양한 새소리가 가득한 아침입니다. 오늘 둘째 날은 조식을 먹을 겁니다. 앞에 딱 보이는 부분은 이 빵과, 아, 맛있게 구워졌다 보니까 파이 같은 것도 그렇고 대충 한 게 아니네.
파인애플 볼 너무 맛있겠다.
어, 맛있는 빵들 다 있네.
우리 빨리 먹기 시작해야 돼. 빨리 먹기 시작해야 돼.
이건 거의 미트 파이구나. 어,
이거 대만어로는 豆浆이라는 거야.
어, 도우장이라고 하는 거지.
이게 콩 국물류, 콩 우유 이런 거거든.
그치, 저 찍어 먹, 저거 찍어 먹는 거잖아.
그거랑 저게 빵이 油条라는 건데 저거를 푹 적셔가지고
어, 어, 볶음밥이고, 어, 볶음 누들이겠고, 어, 어, 볶음 버섯이고, 야채 버섯, 야채 볶음이고, 어, 소세지고, 있네.
이거 볶음 이건 볶음 누들.
아, 국수, 국수 재료 다 하고, 국수 선택할 수 있어. 면도 선택할 수 있고, 어, 그렇지. 와, 음, 어, 그렇구나. 김치도 다 있네.
이렇게 약간 밥 같은 것처럼
음, 어, 정말 인도 커리 같고, 어, 어, 이거는 저거고, 어, 커리, 볶음 커리고, 음, 다양한 과일이 있구나.
치킨이랑 그 병아리콩 커리 같은데? 그 볶음밥. 강황.
좋아. 샐러드 있고, 음,
음, 맛있어.
맛도 맛있어.
짭조름하니 간이 진짜 잘 돼 있고.
음,
뭐 한 번 먹어봐.
야, 이 브레드 푸딩, 진짜 빵 푸딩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지? 한번 빨리 먹어봐.
맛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대?
너무 맛있지? 맛있으면 그렇지. 째려봐. 한번 째려봐. 째려보다가 못 먹겠어.
<laughs> 아침 조식 먹고는 바로 산책입니다. 음, 이 꽃길 그래서 나는 이 향기가 와, 멋지네요. 새소리들이 너무 좋고, 아, 바다 산책로도 시원하고 솔솔 바람도 불고. 여기는 구 층, 구 층도 한번 올라와 봤는데 Japanese 레스토랑이 있다고 그러고 골프 클럽 있다고 하는데
근데 뭔가
구 층에 정원이 있네. 문이 자, 문이 잠겼어? 열려?
열려있긴 해.
열려?
어.
가봐. 오, 좋아. 여기서 보는 view가 또, 또 다르다. 저기는 또 저쪽 일 층과 연결돼 언덕이니까 저쪽에 골프장이 있나 봐. 골, 어, 골프장과 바로 연결돼 있네.
그렇네, 저기 카트 있네. 우와.
검은 모래 해변이 멋진데.
이 호, 호텔 산책이 진짜 재밌네. 어, 골프 컨트리 클럽으로 바로 연결도 되고, 그 다음에 일본식 레스토랑으로도 연결되고 그런다. 그렇다. 여기 이제 골프장 회원들만 올 수 있는 곳이고, 여기 식사를 하려면 반바지 차림이나 이런 건 안 되고, 골프클럽에서 운영하는 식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침 호텔 리조트 산책을 마칩니다.